질문하겠습니다. 최양희 장관님께 질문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사월 미래부는 알앤디 예산에서 그 연구비를 유용해서 세 번 제재받으면은 향후 십 년간 연구에 참여할 수 없도록 하고, 그다음에 인건비 유용, 그러니까 대학원생들의 인건비를 유용하다가 적발되면 오 년간 알앤디 사업에 배제하는 방안 발표했지요. 맞습니까?
네, 제도를, 어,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예, 예, 그런 제도 만들었죠.
네.
근데, 어, 여기 지난번 상임위 업무보고 때 그 현대원 수석 인건비 유용과 관련해서 제가 질의한 적 있죠. 그리고 세미나 자녀 동반과 관련해서도 본 상임위에서 질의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회 운영위 상 업무보고에서 그 심지어 남은 연구비를 호텔 쿠폰을 만들어가지고 유용했던 의혹까지 제기됐습니다. 분명히 어, 적절한 자료는 있었습니다. 이렇게 의혹이 난무하고 있는데도 당사자를 비호하고 그리고 복지부동, 여전히 복지부동에 아무런 조치도 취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실 다른 교수들, 그다음에 대학원생들은요, 연구비 유용하지 않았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미래부에다가 계좌 내역 제출하고 연구비 증명자료 제출합니다. 근데 현대원 수석 이렇게 이번에 조사 안 하면요, 그 사람들은 이제 나, 우리가 왜 요구에 응해야 되냐고 생각할 겁니다. 자, 현대원 수석 조사할 의향 있습니까? 짧게 해주세요.
네, 아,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아, 지금 그 일부 보-, 언론에서 보도도 했고,
아, 있습니까? 없습니까로 하고 이유는 차후에 듣겠습니다. 있습니까?
네, 지금 뭐 현재, 어, 그럴 계획을 갖-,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갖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화면 보시겠습니다. 자, 현 수석의 연구과제 수주 내역입니다. 이천십 년도에 연구과제 단 한 건도 수주 못했던 사람이 대선을 앞둔 이천십일 년도에 다섯 건 과제 수주합니다. 이천십이 년, 이천십오 년까지 총 여덟 건의 과제를 수주하는데요. 인문사회 교수로서는 굉장히 이례적이고 천문학적인 숫자입니다. 연구비 합계만 하더라도 구억 이천만 원입니다. 자, 열세 건 중에 여섯 건은 사후 정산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거 전부 미래부하고 산하기관에 한정해서 리서치한 거거든요. 전부처로 확대하면 어떻게 될지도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정권 창출 도왔다는 그런 완장 찾기 때문에 뭐 정권의 용돈으로 받은 건가 이런 의혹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연구를 돕던 대학원생들, 어, 뭐 자신이 알바를 병행해야 되는 처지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렵게 불의를 어, 참지 않고 이 사실을 이제 노출을 했다가 뭐 교수가 목줄 쥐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교수가 결백하다는 거 연판장에 서명하고 다닙니다. 지금 서명을 어쩔 수 없이 했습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현 수석이 수주한 모든 연구사업 전수조사 실시할 생각 없으십니까?
네, 어, 그 현재 일부 언론 보도하고 지금 내용, 어, 말씀하셨지만 제가 알기로는, 어, 당사자가 그러한 의혹을 부인하고 있고,
부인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러면 부인의 반박이 되는 자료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입장을 밝혀주십시오.
네.
자료 공식적으로 서면 질의로 보충하겠습니다. 않습니까?
네.
예, 화면 보시겠습니다.
자, 현수석의 연구과제 수주 내역입니다. 이천십 년도에 연구과제 단 한 건도 수주 못했던 사람이 대선을 앞둔 이천십일 년도에 다섯 건 과제 수주합니다. 이천십이 년, 이천십오 년까지 총 여덟 건의 과제를 수주하는데요. 인문사회 교수로서는 굉장히 이례적이고 천문학적인 숫자입니다. 연구비 합계만 하더라도 구억 이천만 원입니다. 자, 열세 건 중에 여섯 건은 사후 정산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거 전부 미래부하고 산하기관에 한정해서 리서치한 거거든요. 정부에다가 계좌 내역 제출하고 연구비 증명자료 제출합니다. 근데 현대원 수석 이렇게 이번에 조사 안 하면요. 그 사람들은 이제 나, 우리가 왜 요구에 응해야 되냐고 생각할 겁니다. 자, 현대원 수석 조사할 의향 있습니까? 짧게 해주세요.
네, 아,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아, 지금 그 일부 보- 언론에서 보도도 했고,
아, 있습니까? 없습니까로 하고 이유는 차후에 듣겠습니다. 있습니까?
네, 지금 뭐 현재 어, 그럴 계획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갖고 있지. 정부처럼 확대하면 어떻게 될지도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정권 창출 도왔다는 그런 완장 찾기 때문에 뭐 정권의 용돈으로 받은 건가 이런 의혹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연구를 돕던 대학원생들, 어, 뭐 자신이 알바를 병행해야 되는 처지임에도 불구하고 어렵게 불의를 어, 참지 않고 이 사실을 이제 노출을 했다가 뭐 교수가 목줄 쥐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교수가 결백하다는 거 연판장에 서명하고 다닙니다. 지금 서명을 어쩔 수 없이 했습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현수 인건비 유용과 관련해서 제가 질의한 적 있죠. 그리고 세미나 자녀 동반과 관련해서도 본 상임위에 질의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회 운영위 상 업무보고에서 그 심지어 남은 연구비를 호텔 쿠폰을 만들어가지고 유용했던 의혹까지 제기됐습니다. 분명히 적절한 자료는 있었습니다. 이렇게 의혹이 난무하고 있는데도 당사자를 비호하고 그리고 복지부동, 여전히 복지부동에 아무런 조치도 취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실 다른 교수들, 그다음에 대학원생들은요, 연구비 유용하지 않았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미래 질문하겠습니다. 최양희 장관님께 질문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사월 미래부는 알앤디 예산에서 그 연구비를 유용해서 세 번 제재받으면은 향후 십 년간 연구에 참여할 수 없도록 하고, 그다음에 인건비 유용, 그러니까 대학원생들의 인건비를 유용하다가 적발되면 오 년간 알앤디 사업에 배제하는 방안 발표했지요. 맞습니까?
네, 제도를, 어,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예, 예, 그런 제도 만들었죠.
네.
근데, 어, 여기 지난번 상임위 업무보고 때 그 현대원 수석